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저번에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저번에 저희가 올린 그 영상이 진짜 너무
<laughs>
너무
너무 잘 타가지고 진짜 완전.
떡상했어요.
네, 그리고 저희 오늘 오늘 새로운 게스트분이 오셨는데요.
고마워요. Guess?
이게 저의 아 죄송합니다.
오랭이야? 오랭?
아, 아니 왜?
오랭님,
<laughs>
아니 발음이.
아니, 오랭님.
오랭님이 오셨어요.
오랭님.
뭐야? 지도를 좀 보겠습니다. 아, 앱이 별로 안 넓네.
맵 아니야?
아, <laughs> 그렇구나.
앱을 자꾸 앱이라고 하네.
그렇구나.
그렇구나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구나?
죽일 필요 없잖아.
아니, 토끼 발이 필요해.
그랬구나.
아,
토끼 발을 얻어요.
발이 있나요? 없네요.
발이, 발이 없는 토끼도 있어.
발이 없,
이 맵 좀 이상해. 발이 있는 토끼가 더 적어.
발이 없.
발이 없어.
발이 있는 토끼가
토끼야, 미안해.
아니 나 저번에 하는데 토끼 발이 안 나와서 짜증나서.
훨씬 더 적어.
어, 호박들을.
음, 호박 많이 가져가야 돼. 호, 호박 줘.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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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뚱뚱한 호박들.
호박.
똥 싸세요?
야, 사슴 있다, 사슴.
아니, 이, 이 소리야, 이 소리.
씀싸.
똥 쌌어요. 똥을 쌌어요. 보들보들한 똥을 싸...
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보들보들이라뇨.
잘못 들으신 거예요.
얘 똥 보들보들해요.
슴사씨, 슴사.
어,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슴사씨, 슴사씨 어디 계시나요?
어, 숨사, 숨사야.
슴사씨.
좀, 좀, 좀 빨리 좀.
슴사야 빨리 눈 뻥하고 싶거든.
응, 나 맞아, 맞아. 좀, 좀 빨리 좀, 좀 눈뽕하고 싶게 생겨가지고.
뿔뿔뿔. 뿔뿔뿔.
그러니까 얼굴이
뿌앙뿌앙뿌앙.
<laughs> 눈뽕.
얼굴이 사탕같이 생겨가지고.
어, 내, 내, 내 이름인데, 사탕.
그니까 사탕같이 생겼다고.
아, 진짜 나빴네.
산 여기서 생존하기도 해. 오두막.
어, 여기도 괜찮은데, 꽤?
응, 응.
이게 맞아? 이거 어디야?
어씀? 어, 여기 있네.
어, 상자. 상자야, 반가워.
아, 상자 열 때 너무 느려서 답답해.
답답.
아, 오.
오, 총알.
이.
권, 오, 권총!
권총.
좋은데?
오, 이걸로 알파 늑대들을 죽일 수 있겠다.
좀 더 있지 않을까? 뒤에 다른 데도 있던데.
괜찮아.
띵띵띵 빨리 터져라.
밤이 다가오고 있어. 비켜.
빨리 좀.
아, 창아, 어디 갔니?
Very good. 장 없어.
아니, 아니.
<laughs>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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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야, 저기 늑대. 야, 여기도 늑대.
야, 야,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여기도 늑대 있네.
이거 아니잖아.
야, 야, 창.
이거 아니잖아.
야, 심지어 딸피야. 창 어딨냐, 너.
창 어디 있어? 창이, 창이 죽었어. 창이 익사했어요, 여러분.
저희가 이제 구하러 왔는데요.
와, 왔다, 여러분.
아!
역시 저예요. 저 혼자 다 잡았거든요, 지금.
뭔 소리야.
다 잡았잖아.
야, <laughs> 야, 뒤에, 야, 뒤에 봐봐.
다 잡았잖아.
야, 야, 뒤에 호박 잔뜩 있어.
야, 됐다.
야, 뒤에 호박 잔뜩 있어.
열쇠 됐다.
뭐야, 뭐야?
응.
여러분, 드디어 아이의 집을 뺏을 수 있어요.
아이고, 시끄러워. 아, 이제 내 짜.
내 귀. 야, 내 귀.
<laughs> 축하해.
아이를 구하자.
어, 그리고 집을 뺏자.
오케이.
아이야, 안녕. 가방에 넣기. 아이야, 너는 이제 집에서 살지를 못해.
야, 아이를.
넌 이제 배고픈 사슴과 영원히 살렴. 풀. 아야, 나 이거 이미 싹.
아, 언드래그, 언드래그.
오.
이게 박격포야, 근데.
그러니까 조리된 미사일도 있어.
<laughs> 미사일.
나 맨 처음에 요즘 막 시작할 때 조리된 미사일이 진짜 미사일인 줄 알고 늑대한테 던졌다가 죽었어.
<laughs> 겁나.
늑대한테 던졌다.
그걸 왜 던져?
<laughs> 미사일이라잖아.
아, 너무 웃겨.
미사일.
You can't fly.
이거 영상 망한 것 같아요. 괜찮아요.
맞는 것 같아요.
재밌으니까.
여러분, 어, 이번에 댓글로 제가 다음에 오두막에서 생존을 할지 알려주세요.
야, 잠깐만. 야, 사슴은 뚱뚱해서 못 들어오겠다.
근데 우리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 문 괜히 열렸다.
몰라. 괜찮아. 오, 오, 오.
안 할게.
여러분, 아이의 방이 이렇게 아늑했다니.
문, 문.
아이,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안 돼! 아! 안 돼!
어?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아!
어?
아! 불로 돌아가! 불로 돌아가! 불이 어딨어?
어머, 어머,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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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저기 있다. 램이 쫓아오네요. 이 염소고기가 진짜.
야, 램 들어올 수도 있구나.
어.
야, 램 들어올 수 있구나, 미친.
따라온다. 미쳤어.
나 램 못 들어올 줄 알아.
아이야, 나 너무 무서워. 미안해, 집 뺏어서. 램 어디 갔어?
<laughs>
램아, 우리 램.
우리 랩?
<laughs> 우리 램 안녕.
랩이 너 남자친구야?
야, 야, 야!
<laughs>
그럼 난 집이, 집이 네 개가 되는 거야.
어, 야, 야, 빨리 가, 빨리 가.
아, 빨리 거기로 가야 해. 거기로, 거기.
거기, 거기, 거기.
달려.
어딨어?
이게 맛있어.
오, 다행이다. 야, 이거 생존 가능하다.
와. 와.
아, 비랑 천둥.
그냥 냅둬.
안 돼. 안 돼. 어, 야, 이거 소리!
야, 좀 더 밑으로 내려가. 할 수 있어. 괜찮아.
여기 봐, 뒤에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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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여기 밑으로 내려가도 안, 안 죽여.
아!
못 죽여, 이제.
야! 올라왔다!
야, 쟤 너, 근데, 야, 어, 근데 너 지금 피가.
여러분, 너무 아늑해요! 어?
어?
무슨 아저씨 소리가, 아, 이랬는데? 어, 어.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안녕! 여러분.
오래 구독해주세요.
설정까지.
오래 오래 구독해주세요.
오래, 오래, 오래 구독해주세요. 오래, 오래.
오래.